나갔다 올게, honey. 네가 말만 잘 들었어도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.
내 이름은 찰리 강. 백팔십 센티미터의 훤칠한 키에 꽤 잘 빠진 body line. 부드러움과 카리스마가 공존하는 매력적인 face. 재미교포 출신의 재벌 이 세. 줄리어드 음대를 수석으로 졸업한 천재 피아니스트. 언제나 나를 반겨주는 세상. 세상 속에 나는 완벽한 남자다.
Honey처럼 나와 feel이 잘 통하는 여자를 만난 거 나에겐 정말 good luck이야.
찰리, 너무 감성적이다.
어, 한 이억만 보내줬으면 해서. 아니야, 아니야.
이어? 완전 대박이다.
어, 미세스 오.
오늘 저녁에 좀 볼 수 있을까? 어제도 일 있다고 안 만나주더니.
나 여기 사람들이랑 오랜만에 만나서 얘기 좀 나누고 콜할게. 어? 하여튼 이 아줌마 밝히기는. 어, 내 지갑. 지갑이 없어졌어.
내가 오늘 기필코 끝장을 본다니까. 나를 보면 그냥 놔두고는 못 베길걸.
많이 기다렸어, 미세스 오.
자, 일단 한잔해.
현수도 하고 싶은 거 해. 아유, 단단하네.
잠시만. 여보세요? 지금 갈게.
난 자기가 재벌 이세가 아니어도 피아니스트가 아니어도 찰리 강이 아니어도 상관없었는데.
난 뉴욕에서 온 재미교포 재벌 이 세 세계 최고의 피아니스트 찰리 강이야. 네가 뭔데 기다 아니다 판단하는데? 일단 이것부터 받아. 이 곡을 바칩니다. 잠시만.
찰리 여자친구인데 누구신지.
참네. 내가 찰리 여자친구인데 니 누군데 지금 찰리랑 있는 건데?
혹시 내 메시지 훔쳐본 거야? 여기서 싸늘한 시체로 썩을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고.
Thank you.
사실 요즘 장사도 잘 안 되는데 자기 밑에 들어가는 돈만 해도 지금 빚지게 생겼다.
아, 그 돈 우리 마미가.
어, 맨날 그놈의 마미 마미. 아, 도대체 몇 번째냐고.
다른 건 다 참아도 우리 마미한테 뭐라 그러는 건 못 참아. 주리. 아이씨, 또 뭉탱이 날라갔네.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, 우리 베이비?
내가 언니 하나 소개시켜 주려고 부동산 하는 언니인데 여기야 여기.
아니 이게 누구야?
아, 미안, 나 가봐야 될 것 같아.
놀고 앉아있네 진짜. 어딜 도망가려고 이 사기꾼 놈아.
언니 왜 이래 사기꾼이라니.
내 돈 먹고 딱 연락 끊은 놈 아이가. 미친놈 오늘 딱 잘 걸렸다니 오늘.
돼지 같은 년이 미친다 이.
말짜야 바로 신고 안 하고.
무슨 원한이 있었길래 여자를 일어났습니까? 이름.
찰리 강.
찰리 강 같은 소리 어쩌빠지.
야, 사기꾼 놈아. 내놔라.
야, 내 돈 내놔라, 내 돈. 이 사기꾼 놈아.
이제 그는 파렴치한 가면을 벗고 준엄한 법의 심판대에 서게 될 것이다.